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욥기 4장 묵상입니다. 4장, 5장은 욥의 친구 가운데 가장 연장자인 데만 사람 엘리바스의 첫 번째 변론을 다루고 있습니다. 욥이 자기 생일을 저주하고 탄식의 어조로 죽음과 무덤을 찬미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자 엘리바스는 답변할 필요성을 강하게 느꼈습니다. 그는 먼저 욥이 과거에 다른 사람들을 세워주고 힘을 주었으며 넘어지는 자들을 붙들어 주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해주었고 힘이 빠진 자들을 강하게 해주었다고 칭찬합니다. 그러한 욥이 정작 자신에게 고난이 닥치자 왜 절망하고 탄식하는지 모르겠다고 책망합니다. 그리고 의인은 망하지 않고 악인은 반드시 형벌을 받는다는 인과응보론을 주장함으로써 결국 욥의 고난이 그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임을 암시하여 욥의 탄식이 결코 합당하지 않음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는 욥이 고난을 당하는 것은 그의 알려지지 않은 어떤 죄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인과응보론은 보편적인 진리이며 궁극적으로는 의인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악인에게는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는 것이 하나님의 정하신 법칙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의인이 고난을 당하고 악인이 번영을 누리는 것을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논리로는 인과응보론이 정확할지 모르지만 욥과 같이 특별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날 잘못된 교회의 번영운동은 가난이 죄이며 모든 부가 하나님의 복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참으로 잘못된 해석입니다. 때론 욥의 경우와 같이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와 섭리와 선하신 역사가 있다는 것을 알고 함부로 남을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엘리바스는 인과응보론이라는 이론적인 무기만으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일종의 환상과 계시를 자신의 논리에 끌어들입니다. 엘리바스가 이상 체험을 말한 이유는 하나님 앞에서는 어떠한 인간도 의롭고 깨끗하다고 할 만한 존재가 없다는 것을 말함으로써 욥에게 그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옳은 말입니다. 인간은 다 타락하고 부패하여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선행과 수고로도 자신의 죄를 씻을 수 없습니다. 엘리바스는 당대의 최고의 현자의 하나로서 진리에 대한 해박한 지식을 소유한 인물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는 욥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하신 섭리를 깨닫지 못하고 욥의 고난을 죄의 결과로만 단정하는 잘못을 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의 얄팍한 지식이나 생각으로 결코 남을 함부로 정죄하고 판단하는 잘못을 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